안녕하세요. 부동산플렉스 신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저 멀리 바닷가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곳에 위치한 물건을 가지고 왔고요. 전망도 좋고 위치도 좋고 모든 것이 좋은 물건이지만 단 한 가지 아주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떤 물건인지 빠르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위치 정보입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는 이 물건은요, 제주국제공항을 기준으로 이렇게 번영로를 따라오시다 보면요, 와흘 대흘을 지나서 만날 수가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아래쪽으로는 가까이 함덕해수욕장도 있고요. 조금만 더 내려오시면은 동화마을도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주변 동쪽에서는 어느 곳을 가시나 사통팔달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큰 도로들을 물고 있다라는 거, 가까이 접근할 수 있다라는 거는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조금 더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요, 여기 위쪽으로 함덕해수욕장, 조금만 더 내려오면은 화북 삼양 만나볼 수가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동쪽에 관광 자원들이 많이 몰려있는 그런 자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에코랜드, 제주 교래 자연휴양림 이런 곳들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 곳이기도 하죠. 자, 마지막으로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주변으로 이렇게 타운하우스들이 몰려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요 큰 길가를 따라서 요렇게 들어올 수 있고요. 101동, 102동, 103동, 104동 요런 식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지금 경매로 나와 있는 거는 요렇게 하나, 요렇게 두 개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제주도 타운하우스 물건을 보시면은 대부분 많은 부분들이 이렇게 되어 있겠지만 하나의 필지로 이렇게 지분 형태로 나눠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주의할 점이고요. 추가적으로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변동사항이 있기 때문에 확인이 좀 더 필요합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는 이 물건은 제주지방법원에서 진행하는 2024 타경 26,171 부동산 경매 매각 물건 번호 2번이고요. 제주도 제주시 조천읍 와산리에 위치한 단독주택이라고 나와 있는데 일단 요 말은 잘못됐습니다. 건물 전부 토지 지분이라고 나와 있으나, 자, 건물 부분은 빠져 있어요.
원래 감정가에서 자, 제일 처음에 이 물건이 시작될 때는 6억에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유찰을 거치고 거치고 하다가 다시 한번 4억 9,900으로 올라가는 이 경우가 생겼죠. 그런데 100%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 최초에 진행이 될 때는 건물과 토지가 같이 진행이 됐었어요. 그런데 여기 이 4억 9,900으로 변경이 될 때는 건물부는 빠지고 토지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지 부분에 대한 감정가만 지금 살아있는 상태고 건물 부분에 대한 감정가는 없어졌다. 건물 부분은 지금 이 경매를 통해서 취득할 수 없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4억 9,900에서 한 번 더 떨어져서 지금 3억 4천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 요 형태 상태는 토지만 가지는 겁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건물은 원래 처음에는 같이 진행이 되었다가 지금은 빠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주도 부동산 경매 강의 및 스터디 공지사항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제주도에서 경매 스터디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주 2회 스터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달 정규 수업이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자세한 부분은 네이버 블로그에서 신과장의 부동산 플렉스를 검색하시거나 카카오톡 채널 검색에서 신과장의 부동산 플렉스를 검색하시면은 자세한 안내사항을 확인할 수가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물건 정보입니다. 자, 일단 들어가는 입구부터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앞쪽으로 바닷가와 제주도의 약간 편편한 지형을 바라볼 수가 있고요. 그 왼쪽으로 이렇게 포장된 도로를 들어가시면은 만날 수가 있습니다. 더 아르테미스 타운하우스라고 하는 곳인데요. 입구는 굉장히 넓지만 들어가는 길은 서로 나오거나 들어갈 때 약간의 대기가 필요한 그 정도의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요렇게 해서 쭉 들어가시면은 총 4동의 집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입구동부터 1동, 2동, 3동, 4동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 안쪽으로 주차 공간을 나란히 두 대씩 될 수 있으니까 뭐 요렇게 요렇게 나눠서 쓰실 수도 있겠죠. 앞뒤로 됐을 때는 어쨌든 나와 관련된 차량이면은 뒤에 차 먼저 빠지고 안쪽에 차 빠질 수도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지금 여기 오른쪽 왼쪽으로 보시는 요 두 집이 다 경매로 나와 있는 상태이고요. 여러 가지 변경과 두 집이 같이 나오다 보니까 사설 사이트에서 약간의 오류들을 계속 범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확인이 필요한 상태이고요. 자, 요렇게 보시면은 들어가는 입구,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그리고 옥상으로 들어가는 문도 하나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에는 숙박시설로 운영 중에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내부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많은 분들이 좀 쉽게 찾아볼 수 있는 그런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요 앞쪽으로 바다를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요 숙박시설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니까 앞쪽으로 바다를 볼 수 있는 그런 풍경이 충분히 나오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대법원 공고의 주의사항을 한번 보시면요. 지분 매각, 총 지분에서 일부 그 건물분에 대한 건물이 깔고 있는 그 토지에 대한 지분이니까 요거는 그냥 일반적인 우리가 알고 있는 특수한 사항의 지분과는 조금 다른 느낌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토지만 매각이라고 여기에 딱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건물은 다 빠져 있고 토지만 매각이다. 지상의 매각에서 제외되는 제시의 건물 두 개 동이 소재하고 있다 라고 하고요. 매각물건 명세서 요약을 보시더라도 건물 두 개 제시외 이제 소재하고 있고 지분 매각이다. 공유자 우선 매수 제한이 있다. 이런 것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매각 대상의 변경 등의 사유로 인해서 법원 공고상 감정가격과 감평서 가격이 일치하지 않는다. 왜 그러냐? 아까 처음에 요거 두 개를 합쳐서 6억 6천에 진행이 됐었으나 건물분에 대한 1억 6천이 빠지면서 4억 9천 9백에 새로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한 번 더 추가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일단 뭐 요거는 토지이기 때문에 토지를 먼저 취득한 다음에 건물을 취득하는 방법들 조금만 검색해 보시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다. 뭐 어려운 경우들도 있고 케바케이긴 하지만 생각하는 것만큼 복잡하지 않다라는 것들도 참고해 주시고요. 사용 승인일은 2019년 물건입니다. 자, 이게 이제 감정평가사분이 처음에 건물과 토지가 다 나왔을 때 이제 찍은 거라서 건물 안쪽에 이렇게 사진을 찍어 놓은 몇 것들이 있는데 이렇게 화질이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정면에서 보면은 약간의 단차가 있는 데크가 있고요. 요 옆쪽으로 2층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요렇게 안쪽으로 찍어 보셨는데 저 앞쪽에서 주차를 하고 들어오시면은 요런 상태, 숙박시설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이때는 손님이 안 계셨는지 어떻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내부 상태를 요런 식으로 찍어 주셨고요. 안쪽에도 물통이라든지 약간 요런 것들이 다 나와 있는 그런 상태, 깔끔하게 정리된 상태는 아니고, 자, 양쪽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 그 사이에 트램플린이 있습니다. 여기서 혹시나 떨어지실까봐 요거 요렇게 딱 튀어서 올라갈 수 있게끔 안전장치 해 놓으셨고요.
나머지 토지에 대해서는 뭐 와산리 운동장 남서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고 나머지 뭐 농경지대, 임야 등이 혼재하고 있다. 전기버스 노선이 존재하고 완경사지대 토지로서 일부는 자체 지반 대체로 평탄하게 조성이 되어 있다. 이런 것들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2019년 12월 31일 2020년생이라고 봐도 되겠죠. 벽은 스타코 마감, 창호 시스템 창 등 단독주택으로 이용 중에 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임차인 관계 없고요. 전입 세대 열람도 해봤는데 전입도 없습니다. 건물 등기는 지금 현재는 사실 필요 없긴 한데, 자, 토지 등기가 중요하긴 하겠죠. 어쨌든 건물 등기나 매각 물건 명세서 상으로도 특별히 문제가 되는 부분 없이, 인수할 부분 없이 안전하게 입찰하실 수 있는 물건이니까요. 토지 먼저 취득하시고 건물 취득하는 방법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오늘은 이 토지를 통해서 위에 건물까지 가지고 올 수 있는 그런 방법들과 함께 대략적인 주변의 실거래가나 이런 것들을 토대로 시세가 얼마인지, 얼마 정도의 낙찰을 받아야 우리가 안전빵으로 취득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깊이 알아보았습니다. 자세한 내용과 시세 정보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풀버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풀버전 영상은 멤버십 가입해 주시면은 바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지금 현재 제주도에서 정규 수업도 진행 중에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물건 소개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다음에는 더 재밌는 물건, 안전한 물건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 경매에 관해서 더 많은 정보와 지식들을 얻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신과장 고생하는데 커피 한잔 해라 라고 하시면은 멤버십 가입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